입니다. 첫 번째 문제. 먼저 사인 알파 더하기 베타를 덧셈 정리에 의해서 전개해 보면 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더하기 코사인 알파 사인 베타 이렇게 되겠죠? 곱하기 사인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가운데 부호만 다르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코사인 알파 사인 베타 이렇게 되겠네요. 얘를 합차로 정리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곱, 그 다음 코사인 제곱 빼기 코사인 제곱 알파 사인 제곱 베타 이렇게까지 됐죠? 근데 정, 성립함을 보여라 라고 하는 것에 우변을 보니까 사인만 남았네요. 그래서 이 코사인을 다 사인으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은 일이니까 일 빼기 사인 제곱 베타 이렇게 수정하면 되겠고요. 얘는 일 빼기 사인 제곱 알파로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얘를 전개해서 정리하면 우변이 나오게 우변이 나옵니다. 그래서 전개는 생략할게요. 두 번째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코사인 알파 더하기 베타, 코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빼기 사인 알파 사인 베타 곱하기, 그러면 가운데 또 부호만 바뀌겠죠? 알파 코사인 베타 더하기 사인 알파 사인 베타. 마찬가지로 합차로 정리해보면 코사인 제곱 알파 제곱 베타, 그 다음 사인 제곱 알파 사인 제곱 베타로 바뀌겠습니다. 그 다음 증명하려는 것에 우변을 보니까 코사인 알파랑 사인 베타가 있죠? 그래서 코사인 알파, 사인 베타는 남기고 나머지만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코사인 제곱 알파에 얘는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베타로 고치고, 그 다음 얘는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알파로 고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도 전개하고 정리하면 우변의 식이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먼저 코사인 알파랑 코사인 베타 값을 알려줬으니까 이걸 가지고 사인 값을 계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인 알파 값은 계산하면 육분의 루트 삼십하고 그 다음 사인 베타는 삼분의 루트 육을 얻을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시작해 볼게요.
어, 주어진 각 요만큼이 세타니까 그럼 여기는 어떻게 되겠어요? 그럼 여기는 알파 마이너스 세타 이렇게 되겠죠? 그런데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하니까 그러면 맞은편 각도 알파 마이너스 세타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중학교에서 배웠다시피 삼각형에서 두 내각의 합은 반대편 외각의 크기와 같다고 그랬죠? 그래서 세타 더하기 베타 하면 이게 알파 마이너스 세타와 같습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이 세타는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되겠죠? 그래서 문제에서 구하, 구, 구하라고 하는 사인 이 세타는 사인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되고, 이러면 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빼기 코사인 알파 사인 베타로 계산하면 되겠습니다. 사인 알파는 루트 육, 육분의 루트 삼십, 코사인 베타는 삼분의 루트 삼, 코사인 알파, 그 다음 사인 베타. 이거 계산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계산하면 이거 육분의 루트 십 하고 그 다음 삼분의 일 돼서 답은 통분해 썼으면 보기 좋겠죠? 그래서 육분의 루트 십 마이너스 이가 되겠습니다. 직선 y는 삼 엑스 플러스 일을 먼저 이렇게 그렸어요. 위에 한 점이라고 했는데 특별히 x축하고 만나는 점을 잡도록 하죠. 특별히 마이너스 삼 콤마 영인데 요 점을 기준점으로 삼아도 될 것 같아요. 사실 아무 점이나 기준점으로 삼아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있는데 요 점을 중심으로 해서 양의 방향으로 사십오 도만큼 회전했다고 했으니까 요렇게 회전했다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사십오 도라고 하면 되겠죠. 그래서 요렇게 회전한 직선이 엠엑스 더하기 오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각을 설정해야 되니까 요만큼을 알파라고 하고요. 그 다음 이렇게 한 값을 베타라고 하면 요거를 탄젠트로 표현할 수 있겠죠. 그래서 기울기 탄젠트 알파 하면 요게 요 직선의 기울기와 같게 되겠죠. 그래서 삼. 그 다음 탄젠트 베타 하면 요 직선의 기울기와 같으니까 m이라고 쓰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베타에서 알파를 빼면 사십오 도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요걸 가지고 탄젠트 덧셈 정리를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탄젠트 베타 마이너스 알파를 계산해 보면 이게 탄젠트 베타 탄젠트 알파 분의 일 더하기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텐데 알파 빼기 아니 베타 빼기 알파는 요게 사십오 도니까 탄젠트 사십오 도는 일이죠. 그 다음 이쪽은 일 플러스 삼 엠, 그 다음 이쪽은 엠 마이너스 삼이라고 쓰면 되겠습니다. 요거 방정식 풀면 m의 값을 구할 수 있겠죠? 그래서 m의 값은 마이너스 이가 되겠습니다. 다시 삼 번입니다. 요거는 두 가지 방법으로 풀어볼게요. 첫 번째 방법은 삼각함수 합성을 사용하지 않고 두 식의 값을 구할 건데 우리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하면 일이죠? 그걸 이용해 볼 거예요. 왜냐하면 요거 제곱하면 삼 코사인 제곱, 얘 제곱하면 삼 사인 제곱, 얘도 제곱하면 제곱 제곱이니까 일, 인데 가운데 부호만 다르네요. 그래서 요 성질을 이용해서 두 식을 제곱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삼 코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사인 제곱 세타에 마이너스 이 루트 삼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 한 개 사분의 일이 되겠네요. 그 다음 요 구하려고 하는 값을 k라고 생각하면 제곱해 볼게요. 그럼 삼 사인 제곱 세타 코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이 루트 삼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가 될 텐데 요걸 k제곱이라고 쓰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더할 거예요. 이렇게 더해보면 삼 더하기 일 하고 이건 없어지겠죠? 한 개 k제곱 플러스 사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k제곱을 구해보면 사분의 십오가 나오겠고요. 주어진 각은 일사분면 각이죠? 일사분면 각에서 사인하고 코사인은 둘 다 플러스니까 k값도 양수가 나오겠네요. 그래서 계산해보면 이분의 루트 십오임을 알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삼각함수 합성을 이용해서 구해보는 방법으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번째 풀이입니다. 주어진 식을 코사인으로 합성해 볼게요. 그래서 루트 삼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사인 세타인데 요거를 이로 묶어내고 다시 써보면 코사인 세타 이분의 루트 삼 더하기 빼기 사인 세타 이분의 일이라고 묶어낼 수 있겠죠. 그래서 요거를 이 코사인 세타 더하기로 합성을 할 건데 그러면 이게 코사인 역할을 하는 거고 얘가 사인의 역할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코사인이 이분의 루트 삼, 사인이 이분의 일 나오려면 얘는 코사인 육분의 파이가 될 테고요. 그럼 얘는 사인 육분의 파이가 될 테니까 이걸 이용해서 이 코사인 세타 더하기 육분의 파이라고 합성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값이 이제 이분의 일이다 라는 값을 얻을 수 있고요. 그 다음 구하고자 하는 값, 얘는 사인으로 합성해 볼게요. 그래서 루트 삼 사인 세타 더하기 코사인 세타인데 요것도 이로 묶어주고, 그럼 사인 세타 이분의 루트 삼 더하기 코사인 세타 이분의 일 이라고 묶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 있는 이분의 삼 요거를 사인으로 합성할 거니까 이 사인 세타 이런 식으로 합성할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코사인 똑같이, 그럼 코사인 육분의 파이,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사인 육분의 파이로 생각하면 되겠죠? 그러면 코사, 사인 덧셈 공식을 생각하면 요거는 이 사인 세타 더하기 육분의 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각이 똑같죠? 그래서 제곱 더하기 제곱하면 일이 돼야 되니까 이 값을 k라고 할게요. 그러면 사 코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육분의 파이랑 사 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육분의 파이 하면 이게 k 더하기 이분의 일일 텐데 요 값은 사가 되겠죠? 이렇게 어 제곱했으니까 여기가 제곱의 사분의 일이겠죠? 그래서 k제곱은 마찬가지로 사분의 십오가 나오겠고요. 아까 얘기한 대로 일 사분면에서 사인하고 코사인은 둘 다 양수일 테니까 k 값은 이분의 루트 십오라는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주어진 그래프를 먼저 사인 함수로 표현을 해볼게요. 주어진 함수는 주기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생각하면 되니까 이게 총 요만큼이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가 사분의 이 파이인데 요게 네 개가 있으니까 주기는 이 파이가 되겠고요. 그 다음 최대값 이, 최소값은 마이너스 이인 사인 함수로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원래 사인 함수가 원점에서 이렇게 시작하죠? 근데 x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평행이동했다고? 이제 사분의 파이만큼 평행이동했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에프엑스는 원래 이 사인 x였을 텐데 얘를 x축 방향으로 사분의 파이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이렇게 써주면 되겠네요. 그러면 덧셈 공식을 이용해서 전개를 해주면 sin x 코사인 사분의 파이 마이너스 코사인 x 사인 사분의 파이를 전개해주면 되겠네요. 루트 이 사인 x 마이너스 루트 이 코사인 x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모양이 된다고 했으니까 a랑 b랑 둘 다 루트 이가 되겠죠. 그래서 a 더하기 b의 값은 이 루트 이가 되겠습니다. 색칠된 부분의 넓이를 구하고 싶으면 두 삼각형의 넓이를 빼주면 되겠죠. 그래서 요 값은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될 테니까 S세타를 식으로 나타내 보겠습니다. 사분원의 넓이는 사분의 파이가 되겠고요. 여기서 이제 첫 번째 삼각형의 넓이 이분의 일 반지름 일, 일 끼인각의 사인 더하기 그 다음 요 삼각형 넓이 이분의 일에 일, 일 하고 끼인각의 사인 값으로 계산해주면 되겠네요. 정리해주면 사분의 파이에 이분의 일로 묶어내주면 사인 세타가 될 테고 요거는 삼각함수 변환하면 되겠죠? 코사인 세타로 바뀌겠네요. 그래서 문제에서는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의 최소값, 최소를 구해달라고 그랬으니까 반대로 요건 어떻게 해요? 빼기로 했으니까 최대값을 생각해보면 되겠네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할 건 요 녀석의 최대값이다. 요걸 생각하면 되겠네요. 자, 최대값 구하고 싶으면 합성하면 되겠죠? 루트 이로 묶어내주면 사인 세타 더 곱하기 이분의 루트 이 더하기 코사인 세타의 이분의 루트 이라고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얘는 사, 코사인으로 해야죠. 얘는 코사인 사분의 파이, 얘는 사인 사분의 파이 이렇게 될 테니까 사인 함수로 합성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루트 이에 사인 세타 더하기 사분의 파이라고 합성하면 되겠는데 어쨌든 최대값은 루트 이겠죠? 그래서 최소값 구하라고 했으니까 요거는 사분의 파이에 이분의 루트 이라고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마찬가지로 사로 통분해서 써보면 파이 마이너스 이 루트 이라고 하면 되겠습니다.